모였을 때 온화하고 그 다음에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거실 인테리어 색 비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특별 기획을 준비해 봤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모이는 분들도 있지만 한 일, 이 년 지나가면은 다시 예전처럼 명절에 시끌벅적한 그런 모임이 다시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명절이라고 검색을 해보니 웃긴 <laughs> 얘기들이 많았어요. 어, 명절 다툼, 명절 공감, 명절 화나게 하는 친척 등등 명절에 화기애애한 모습들을 다들 꿈꾸지만 현실은 되게 신랄한 다-, 다사다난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모였을 때 온화하고 그 다음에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거실 인테리어 색 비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연을 거슬러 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태어나고 죽는 것도 자연의 섭리거든요. 조명도 마찬가지예요. 조명도 태양빛, 햇빛, 그리고 자연, 그리고 우리의 생활 리듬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한낮에는 일을 하는 모드예요. 근데 우리가 명절에 모였을 때는 일을 하려고 모인 게 아니죠. 다 같이 화기애애하게 공감을 느끼며 오손도손 얘기를 하고자 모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무실처럼 한 대낮처럼 환하다, 아주 쨍하고 밝다 이러면 우리의 신체는 어떻게 될까요? 날이 서게 됩니다. 너무 환하고 하얀 불빛에서는 실험실을 생각을 해보세요. 온 오감이 곤두서게 돼요. 뾰족뾰족뾰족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모임을 주최하는 대가족이다, 아니면은 이번 명절에 우리 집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로 했다 하면은 이번 명절에는 사람들의 날이 서는 분위기에 그런 색감을 쓰시지 마시고 온화하고 부드럽고 그 다음에 공감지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색감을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체적으로 이미지로 좀 설명드릴게요. 서양 사람들도 우리나라 비슷한 명절에 서로 모여서 음식을 나눠 먹습니다. 부활절과 크리스마스가 제일 큰 명절이 되겠네요. 그러나 서양 사람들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이렇게 굉장히 따뜻한 색감으로 공간을 꾸미기 때문에 뭔가 온화하고 그 다음에 따뜻한 분위기의 그런 거실 공간이 완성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게 하얗고 환한 그런 색감의 불빛을 쓰기 때문에 뭔가 차갑고 그 다음에 날이 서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거실에 하얀 그런 백색의 빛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한낮의 모드처럼 활동적이지만 그러나 날이 서는 그런 분위기가 자행됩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이건 사무실이에요. 사무실과 그 다음에 방금 보여드렸던 앞쪽에 조명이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길쭉하고 네모나죠? 그리고 하얀 색감이 환하고. 즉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거실에 그렇게 사무실처럼 환하고 하얀 불빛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부드럽고 온화한 분위기를 주진 않아요. 좀 날이 서고 활동적인 그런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호텔의 분위기로 꾸민 아파트 침실이에요. 온화하고 따뜻한 분위기입니다. 이것 또한 아파트 거실이에요. 이렇게 따뜻한 색감을 쓰면은 온화하고 따뜻하고 그 다음에 공감 지수가 올라가는 그런 공간이 형성되게 됩니다. 공간의 조명 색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하얀색, 주광색이라 부르고요. 그 다음에 중간색, 아이보리 톤이 주백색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구색, 따뜻한 색감이 있습니다. 보통은 기성으로 이렇게 하얀색, 그 다음에 아이보리색, 그 다음에 따뜻한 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물론 이렇게 따뜻한 색감의 전구색을 추천드려요. 그러면 공감 지수도 올라가고 따뜻하고 굉장히 온화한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나는 전구색, 호텔색, 따뜻한 색은 영 약간 어색하다, 너무 하얀 불빛에 살아서 전구색으로 바로 점프하기엔 좀 뭔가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이보리색인 중간색을 추천드립니다. 하얀 불빛보다는 좀 더 사람의 마음을 온화하고 그다음 편안하게 만드는 불빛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는 거실 만약에 인테리어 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어떻게 공감지수를 올릴 수 있는 이런 아이보리빛이 주백색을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하얀색, 쨍한 불빛, 환한 빛에 익숙해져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그 불빛은 결코 공감지수를 높이지도 그 다음에 온화하고 따뜻한 분위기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대가족이고 거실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전구색을 쓰셔서 사람들이 모였을 때 공감지수를 높이는 그런 인테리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전구색으로 바로 점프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아이보리빛인 주백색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